시청자 수 중에 원래 항상 모바일 시청자 수가 훨씬 많거든요. 근데 잠깐만요. 영수야, 누나 방송 중이다. 아, 전화해? 저희 매니저요. 제 방송 본지, 제 매니저 봐준 지 한 거의 2년 정도 된 매니저인데 지금 군대가 있어가지고 항상 거의 이 시간대쯤에 전화 와요. 안부 전화. 연보찡 아니야! 아, 뭐만 하면 연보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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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보찡! 아! 나도 개인 방송할 때는 좀만 적당해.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는 건 절대로 아니거든요. 근데 진짜 하루 종일 방송 시작하자마자부터 방송할 때까지, 여러분들 진짜 내일 봐요 할 때까지도, 그래, 뭐 연보찡이 언제 하루 종일, 아니, 싫지 않아요. 아, 싫은 건 아닌데 적당히. <laughs> 진짜로 무슨 얘기가 안 돼. 대화가 안 돼. 그냥 차라리 그냥 여기다가 연보찡 데려오다 고서 나는 그냥 나가도 아무 문제가 없을, 어떤 위화감도 없을 정도로. <laughs> 또 뭘 좋아. 아, 근데 그건 사실이에요. 제가 연보찡, 나도 근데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, 연보찡이 너무 이제 웃기고, 이제 또 귀엽고, 이제 막 되게 재밌잖아요. 되게 뭔가, 되게 귀엽잖아요. 약간 그래가지고 나도 뭔가 이게, 이제 뭐 슈방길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이제 연보찡 이런 거 글 올라오면은, 나도 모르게 뭔가 이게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 있더라고. 근데 내가 확실히 연보찡 귀여워하고 있구나. 근데 여러분들 제가 근데 방송에서 많이 얘기를 했었지만, 저는 원래 제 이상형은 귀여운 남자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. 저도 원래 남자답고 매력있고, 좀 내가 배울 줄 알고, 약간 그런 스타일 좋아합니다. 남자다운 거. 야, 진짜 그냥 아프리카에 있는 남성분들은 그냥 다 데리고 오네, 그냥. 델로님 100개 고맙습니다.
델로델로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슈기님 어제 부산 PC방에서 사진 같이 찍어줘서 고마워요. 실물이 진짜 예쁘신 듯. 근데 키가.
그게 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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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